안녕하세요. 패밀리 부동산입니다. 지금 희망공원 앞에 있는 십정동 빌라 매물 나와 있고요. 예, 저 화면 쪽으로 걸어가시면은 백운역까지도 도보로 한 오 분, 육 분이면 금방 도착할 수 있는 굉장히 가까운 현장입니다. 빨리 걸으면 한 사 분 안에도 금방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앞쪽에 위치한 빌라, 예, 사 층 중 사 층이고요. 탑층입니다. 방 세 개짜리고요. 바로 앞에 희망공원이 위치해 있는 빌라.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내부 살펴보도록 할게요. 네, 지금 위층으로 한번 올라와 봤고요. 네, 입구 들어서자마자 오른쪽으로 주방 겸 거실, 그리고 총 방 세 개가 위치한 타입입니다. 예, 입구 바로 왼쪽에도 또 방이 하나 위치해 있고요. 예, 입구 쪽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삼문 키높이 신발장도 위치를 하고 있고요. 전실도 널찍한 편입니다. 예, 첫 번째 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불이 켜져 있는 집은 그 앞뒤로 막힘 없이, 예, 채광 굉장히 좋은 집이고요. 예, 수납장은 이거는 이제 그냥 두고 가신다니까 쓰셔도 되고요. 이렇게 보시면 왼쪽으로 이렇게 산이 보이고 있는 막힘 없는 타입입니다. 예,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널찍하게 빠져 있습니다. 그리고 주방 보기 전에 왼쪽으로 또 안방이 위치해 있는데, 이 타입은 구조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 가격 대비, 어, 이 방 사이즈들이 너무나 좋습니다. 이 왼쪽 같은 경우에도 웬만한 또 작은 안방 사이즈 정도 충분히 나오고 있고요. 예, 욕실 같은 경우도 욕실 굉장히 깔끔합니다. 환기창이 큰 게 나 있는 욕실 모습이고요. 네, 안방 모습입니다. 안방. 안방도 널찍하고요. 베란다가 총 두 개가 위치해 있습니다. 앞뒤로. 베란다가 좀 넓은 걸 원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이제 이렇게 수전이 빠져 있는 넓은 통베란다가 위치해 있습니다. 빨래 건조대도 시공되어 있고요. 베란다가 굉장히 넓습니다. 그 저쪽으로는 보시면 예, 이렇게 산이 보이고 있죠. 예, 산조망이 보이고 있는 첫 번째 방 모습입니다.
나가서 이제 거실 겸 주방 쪽, 이 벽체 쪽 공간이 좀 널찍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뭐 세탁기나, 아니, 죄송합니다. 세탁기라네요. <laughs> 네, 식탁이나 뭐 냉장고를 충분히 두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전기선을 이렇게 둘러서. 다음 기역자형 주방. 입주 청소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삼 구 가스쿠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창도 굉장히 널찍하게 나 있는 타입이고요. 네, 세 번째 방 모습입니다. 세 번째 방에도 베란다가 하나 더 위치해 있고요. 산을 바라보고 있는 베란다 타입입니다. 보시면 저쪽에 또 수전이 보이고 있죠. 보일러실 겸 베란다. 네, 여기 보시면 바로 앞에 희망공원이 보이고 있는 마지막 세 번째 방 베란다 쪽 모습입니다. 예, 백운역까지 도보로 굉장히 가깝게 인접해 있는, 어, 초역세권 현장입니다. 주변에 이제 산으로 좀 둘러싸여 있고요. 부평공원도 굉장히 가깝게 인접해 있는 현장입니다. 또 역세권에 굉장히 또 이 금액 대비 이 방 사이즈라든지 구조도 굉장히 좋은 것 같은 집이고요. 네, 여기까지 십정동에 위치한 쓰리룸 빌라 현장 소개였고요. 추가로 궁금한 사항은 유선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. 시청 감사드립니다.